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받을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사도 바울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졌던 태도와 마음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일에 자유로운 사람이지만 많은 사람들을 구원해내기 위해 스스로 종이 되기를 자처했습니다. 모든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바울 역시 율법에서 자유한 자이지만 유대인들을 더 많이 구원하기 위해 율법 아래에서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율법 아래에 놓여있지 않은 이방인들을 전도할 때면 율법에서 자유한 자의 모습으로 그들 곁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고압적인 자세로 다가서지 않고 그들처럼 약한 자가 되어서 함께 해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입니다. 동시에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자유인입니다. 누가 보아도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 중에서도 우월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가 보아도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 중에서도 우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믿음이 강한 자이면서 동시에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 앞에서도 이방인들 앞에서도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의 우월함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낮은 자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다가섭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우린 이 모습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며 만유의 주인이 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같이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작은 자, 겸손한 자가 되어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로 우리에게 오셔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이 모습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우월성을 포기하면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낮춰진 모습을 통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린 영혼 구원을 위해 자신을 내세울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하고 자신의 우월성, 잘남을 말할 기회를 포기하는 내려놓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우월성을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는 내 주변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무엇까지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무엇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을 마음에 품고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것인지 결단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스스로 낮은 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했던 그 모습, 또한 예수님이 낮은 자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했던 그 모습을 같이 묵상합니다. 주여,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그리고 예수님처럼 낮은 자가 되어서 나의 우월함을 포기하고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는 사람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어 주시옵소서. 이런 성도들을 통해 주의 놀라운 일을 이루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